이종승 군과 신부 심예슬 양의 결혼식을 하객분들의 축복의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예식을 위해 가장 고생하신 두 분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순서는 음과 양의 결합으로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하게 밝힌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점화가 되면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점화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신부 어머님께서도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네, 우리 잘생기고 멋진 신랑이 여러분들의 축복 속에서 아주 당당하게 입장을 마쳐주었습니다.
완전하신
장로 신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그 은혜로 다 경배합니다.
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하나님 앞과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서약하십니까? 네. 예, 다 들리도록 크게 대답하셨습니다. 아내 심예슬 양은 신랑 이종승 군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병들었을 때나 건강할 때나 또 갑자기 잊어버렸네. <laughs> <laughs> 하여튼 변함없이 남편을 존중하고 아내로서의 정서를 지키며 그리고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하나님 앞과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서약하십니까? 예, 남편보다도 신부의 목소리가 더 큽니다. 이제 주례자 본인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신랑 이종순 군과 신부 심예슬 양이 부부가 되었음을 여러분 앞에 선포합니다. 예. 이제 앞에까지 가세요. 예. 새로운 우리가 부부가 되어서 어른이 되었습니다. 키워주신 부모님 감사합니다. 걱정시키지 않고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사위가 아니라 아들로 봐주십시오. 자, 인사. 신랑 신부 부모님, 신부 부모님을 향해서 두 분 인사하십시오. 예. 신랑 신부 인사하시고, 또 대부분 신랑은 너무 감격해서 무릎 꿇고 절하더라고요. <laughs> 예, 인사. 아, 예. 예, 이제 자리를 옮기셔서 신랑 부모님 앞에 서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세월 속에서 저를 이렇게 잘 키워주시고 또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내를 맞을 수 있는 오늘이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걱정 끼치지 않고 열심히 잘 살겠습니다. 저를 며느리가 아니라 딸로 받아주십시오. 인사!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게 키워주시고 또 우리 신부 부모님도 너무 착하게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축가자 우리 친동생이신 심예인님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정한 사랑의 결실이 두 사람의 시간 속에서도 더욱 짙어지길 바라며 모두의 마음을 담아 이들의 앞날을 축복하며 큰 박수와 함성으로 첫걸음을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양가를 대신하여 결혼식에 참석해주신 모든 하객분들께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축복된 예식을 모두 마치었습니다. 곧이어 사진 촬영이 이어질 예정이오니 CGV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끝까지 함께하시어 자리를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예식을 위해 가장 고생하신 두 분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순서는 음과 양의 결합으로 신랑 신부의 앞날을 환하게 밝힌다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점화가 되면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점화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신부 어머님께서도 점화해 주시겠습니다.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양가